그럼 다음 질문으로는 YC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대표님 view에 대해 동의하시는 바고 현재 10년물 금리 및 물가 상승률이 일정 수준 내려온 이후 다시 튀어오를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고 하시고 있습니다.
네. 네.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인플레이션이 안정화 국면에 접어든 상태인데 앞으로 더 얼마나 더 기다려야지 2차 인플레이션 스파이크가 진행될지 좀 답답한 말.
네네. 아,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제가 73년이 사실은 제일 가능성이, 그러니까 70년대에 세 번의 인플레이션 웨이브가 있었어요.
네. 네네.
40년대도 마찬가지로 세 번. 그러니까 화폐적 현상으로 나타난 진짜 인플레이션은 늘 웨이브로 온다. 이렇게 한 번 올랐다가, 왜냐면 생각해보면 전년비니까 당연히 웨이브일 수밖에 없어요. 예, 웨이브로 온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데, 제가 22년에 그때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잘 대비를 해서 22년 1월부터 한 4월까지 사실은 최고점으로 저희 all asset이 남들 주식 채권 다 빠질 때 한 40% 정도 수익이 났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왜 어느 정도 트레이딩을 하면서 하지 않았냐면 22년 1월에 73년 1월에 시작된 그게 그대로 그러니까 최소한 2년까지는 그대로 갈 거라고 봤어요. 저는 그 장세에 대한 대비를 21년 4분기부터 완전히 철저하게 해놓고 있었어요. 분명히 73년에 그 니프티 50 그스러운 온다.
버블 때처럼. 예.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포트폴리오 다 짜고 저희가 프루츠 투자자문이 또 공교롭게 딱 22년 1월 초에 그냥 인가가 나가지고 딱 그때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숏도 없었어요. 숏도 안 했는데 그렇게 났어요. 그 말은 그거에 대비해서 완전히 했는데, 다만 뭐가 있었냐면 이제 22년 4월, 5월 이쯤에 연준이 QT를 한다고 하고 실제 QT를 시작을 하니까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올라가던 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준이 긴축할 거야, 긴축할 거야, 인플레이션 이제 잡을 거야를 일시적이라고 21년 내내 하다가 바뀐 건 22년 초부터 바뀌었는데, 그거를 시장은 무시하고 연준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계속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었는데 22년 4월인가 5월쯤에 QT가 진행이 됐어요. QT를 한다고 하고 실제 시작을 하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이 확 꺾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결국에 22년 10월까지 하락하고 다시 지금 주식이 이렇게 상승했잖아요. 근데 제가 착각한 게 뭐냐면 70년대 세 번에 왔었다 그랬잖아요. 처음 게 69년인가 뭐 이렇게 67년인가부터 해가지고 70년까지 이렇게 왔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인플레이션이. 근데 그때랑 22년에 발생한 하락폭과 지금까지 다시 상승한 게 거의 똑같고, 조금 내가 이 타임 프레임을 착각을 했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CPI가 이번일 수도 있고 다음일 수도 있고 물가 수치, 그리고 물가 수치가 안 올라가더라도 왜 지금 대비를 저희는 하고 있냐면, 물가 수치가 당장 다시 높게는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유가만 해도 지금 벌써 또 다시 77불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다음 주 다다음 주에서 한 90불이 갑자기 간다고 갑자기 급등하는 구간이 나온다고 쳐볼게요. 그런 상황에 물가 수치가 높게 나오기 전에 유가의 상승만으로 그게 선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얘기하시죠.
그러면 이제 질문 주신 것처럼 2차 인플레이션 스파이크가 대표님께서는 머지 않았다. 곧.
머지 않았고 2차 인플레이션 스파이크가 자 73년 1월에 미국 주식이 꼭지에서 떨어지기 시작할 때 그때 명목으로 50%가 하락을 했어요.
예.
CPI가 인플레이션이 연에 10%가 넘게 발생했는데 그러니 실질로는 훨씬 크게 하락한 거죠. 그죠?
네.
근데 아무튼 그럴 때 꼭지였을 때 그때 인플레이션이 딱 이렇게 처음에 1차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2점 몇 가지 찍고 2점 몇 가지 내려왔어요. 70년대도 심지어 이 웨이브 때 늘 2점 몇 가지도 내려와. 지금은 심지어 3%대죠. 2%대까지 최저로 내려왔었고 그리고 다시 한 3점 몇 요렇게 초반일 때 그때부터 하락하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시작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CPI가 3점 몇이잖아요.
예, 3.2.
흐름만 올라가기 그리고 나서 흐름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간 건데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지금 흐름이 다시 2차 웨이브로 이렇게 가지 않고 예를 들어 3에서 4를 전혀 안 내려가고 이렇게 그냥 막 횡보한다고 쳐볼게요.
네.
뭐 못해도 3%까지는 떨어질 거야. 기준금리는 그거보다 훨씬 아래인 뭐 1%까지도 낮출 수 있을 거야. 이런 지금 시장의 pricing이 선제적으로 희망이 다 반영된 pricing이라는 걸 저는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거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키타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최근 경제 지표와 경제 전망이 많이 안 맞는 이유가 2008년부터 연준이 양적 완화를 하고 있고 대부분의 국가들이 동참하고 있어서 경기 침체가 조금은 와도 달러를 풀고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는데, 미국 정부 부채가 110%인 상태에서 미국이 더 양적 완화를 하면 현재 이런 증시가 오르는 시장이 더 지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자, 말씀하신 양적 완화나 뭐 다 할 수 있죠. 심지어 Operation Twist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수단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뭐가 됐든 양적 완화든 시장이 좀만 무너질 것 같으면 또 양적 완화하고 다 할 수 있어요.
네.
언제? 인플레이션이 없을 때.
아,
그러니까 모든 건 정치 메커니즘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만약에 어쨌든 아직 전혀 목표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양적 완화를 하겠다 그러면 문제가 지금은 일단 되겠죠.
네.
거기다가 주식이 all-time high인데. 근데 주식이 지금보다 50%가 빠져 있는데 물가가 아직 이 정도예요.
음, 네.
그죠? 그러면 아마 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자, 양적 완화를 한다고 무조건 좋겠냐?
양적 완화는 언제 할 거냐면 장기금리가 정말 감당이 안 되도록 튀어오를 때.
네.
근데 그렇게 될 때 할 텐데 장기금리가 감당이 안 되도록 튀어오를 때는 할 수밖에 없어요. 말하신 대로.
왜 그러죠?
근데 왜냐면 그거는 정말 시스템적인 문제를 다 일으키기 때문에.
네. 아,
장기금리가, 그러니까 지금 많은 월가나 이런 데서 <laughs> 얘기하는 장기채를 사라고 한 게 저는 계속 잘못되니 그거보다는 한참 더 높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유동성 측정을 쉽게 말하면 잘못하고 있다, 지금 그 사람들이.
네네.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음, 네.
근데 장기금리가 여기서 더 오래 가고 이게 더 높은 상태로 유지가 더 되면 어느 순간에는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나스닥이나 엔비디아 이런 것처럼 성장이 발현된 게 아닌데 기대가 높다 보니까 장기금리가 높은 거 상쇄하고 아무튼 가고 있잖아요.
음, 네네.
이게 저는 거의 버블의 끝 장세라고 보는데, 그럴 때는 할 이유가 없죠.
음,
절대 하지 않죠. 근데 주식 가격이 어느 정도로 빠지면 할 수 있는데, 그 주식 가격이 빠지면 한다라고 했을 때는 아주 먼 지금의 그게 아니고, 최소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3,000 부근까지는 S&P 기준으로 와야지 이제 양적 완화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거고, 근데 그때 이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말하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어쨌든 지금 재정 정책을 계속해서 명목 GDP를 엄청 띄워놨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럼 그 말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앞으로 no landing이고 계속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그런 어떤 통화에 주입이 되고 나서 시차적으로 발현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럼 주식이 실제 물가 수치에서 나타나는 인플레이션은 주식이 막 빠지고 있는 동안에 물가가 이렇게 <laughs> 오르는 그 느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음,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가는 그런 보통의 시차를 두고 봐도 주식이 빠질 때 물가는, 주식이 빠지는 건 분명히 유동성을 제거하는 효과임에도 물가는 수치는 후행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가, 그게 이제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 상황이라면 연준은 항상 지표를 확인하고 한다고 하잖아요.
네. 음, 음, 네.
이걸 뭐 이게 후행적으로 발생하는 거야 이런 생각 전혀 안 한단 말이에요.
네.
어떤 정말 극한적인 상황, 진짜 대공황 같은 극한적인 게 아니면 이제 하기가 어렵겠죠.
음, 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73년을 유사하게 본 거를 아주 예전부터 저는 73년 같은 위기가 올 거라는 거를, 그러니까 21년에 많이 봤고 22년 1월에 이제 그런 듯 하다가 한 4, 5개월 그렇게 가다가 다르게 움직였는데,
네.
73년, 70년대에는 그 세 번의 사이클마다 주식의 하락장이 있었어요.
네.
아까 제가 말했던 첫 번째 웨이브 한 69년 이때는 주식이 한 고점 대비 20% 정도, 20 몇 프로 정도까지만 빠졌었고, 73년에 그때가 이제 50%가 빠졌는데, 그 두 번의 하락장 모두 기업의 어닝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네. 하락장이니까 감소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죠. 어닝이 벌어들이는 게 감소했을 것 같잖아요.
예.
그리고 뭐 영업이익 뭐 다 감소하고 매출도 감소하고.
예.
아니에요.
아,
<laughs> 매출하고 어닝은 오히려 그 명목으로 50%가 빠지는 동안에 늘었어요.
네.
인플레이션 때문인가?
Inflationary 하기 때문에 당연하죠.
네.
근데 왜 주가가 빠졌냐?
네네.
Multiple이 수축을 하면, multiple이 그때도 지금 딱 지금하고 똑같아요. 그때 당시 니프티 50에 속했던 종목들의 multiple이 지금 M7 주식들의 multiple과 비슷하게 이렇게 차 있었는데, 그 multiple이라는 게 뭐죠?
음,
PER잖아요.
네.
사람들이 생각하는 와, 이 기업은 성장성이 너무 좋고 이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끼케야 영업이익이 1년에 1억밖에 안 돼도, 영업이익이 1억밖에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100조로 사람들이 성장성을 높게 생각해서 뭐 그러면 그 multiple이 몇 배인 거죠?
네네.
뭐 아무튼 아니면 뭐 영업이익이 1억인 회사를 100억의 시총이면 100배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들의 환상이 지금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다시 갈 수도 있음에도 첫째 인플레이션이 다시 내려갈 거야 라고 사람들은 원래 월가나 많은 사람들이 희망하는 대로 다 예상을 하기 때문에 내려갈 거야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플러스 성장이 엄청 AI가 세상을 구원해 줄 거니까 그거에 대한 기대가 지금 해서 가는 건데, 실제로 인플레이션일 때 문제는 어닝은 오히려 문제가 안 된다고요. 제가 계속 전에부터 얘기했듯이 과거에 자꾸 장기채 위기 올 거니까 장기채라고 사라, 장기채를 사야 된다 이런 분들은 어닝이 급격하게 줄 거다. 어닝이 그리고 시중에 돈이 없어서 시중에 유동성이 아예 말라버릴 거고, 그러니까 기업들은 어닝이 급격하게 줄 거고 이거를 한 거고, 계속 얘기했지만 70년대는 어닝은 주가가 폭락하는데 계속 어닝은 늘었어요. 반대로 multiple이 엄청 수축이 됐죠. 뭐 20몇 받던 게 7까지 떨어지고 6까지 떨어지고 그랬던 게 이제 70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 상황이 굉장히 유사하네요.
지금 아직 발생하기 전까지로 하면 너무 모든 면에서 유사하죠.